오늘은 제가 즐겨 먹는 양배추 아침 식사를 알려드릴게요. 정말 간단하고 쉬운데 먹고 나면 든든해요. 채 썬 양배추를 씻어서 물기를 쪽 빼줬어요. 여기다가 계란을 2개 정도, 그리고 소금 약간. 이러면 끝난 거예요, 여기는. 그래서 요거를 잘 살살 양배추에 잘 묻게끔 살살 이렇게 묻혀주세요. 정말 대충 해도 돼요, 이거. 이렇게 해놓고요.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할 건데요. 여기에 따뜻한 물을 쟁반에다 좀 살짝 부어주세요. 요 양배추를 이제 감쌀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물기를 탁탁 틀어서 프라이팬에 놔요. 그리고 한 장을 다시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양배추를 여기다 이렇게 계란 적신 양배추를 잘 살살살살 잘 펴서 두세요. 라이스페이퍼를 딱 맞닿아요. 이렇게. 그래갖고 이제 불을 켤 거예요. 지금은 기름을 붓지 말고 이렇게 페이퍼끼리 서로 이렇게 맞붙게 이렇게 꼭꼭꼭꼭 해줘요. 기름을 싹 둘러요. 그런 다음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돼요. 불세기는 처음에는 강불로 했다가 이제 불을 살짝 줄일 거예요. 움직이죠? 이제 움직이면 살살살 돌려가면서 익히면 돼요. 뒤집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살살살살 또 계속 강불로. 이제는 불을 살짝 줄여볼게요. 양배추 안에 계란이 묻혀졌기 때문에 그걸 다 익어야 되잖아요. 너무 강불로 하면 탈 수 있으니까 이제 불을 조그맣게 해서 안을 은근히 익혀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라이스페이퍼가 쫀득쫀득하잖아요. 그래서 양배추 안 먹는 애들도 신기하게 잘 먹어요. 그러니까 꼭 좀 한번 해드세요. 아침에. 그리고 아침에 부담스럽지 않고 굉장히 든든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입맛 없으면 해 먹어요. 요게 익으면 안에 수분이 나면서 이렇게 봉긋해져요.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조그맣게 해서 좀 폭 익혀줘야 돼요. 안에 계란물이 다 익어야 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. 잘라볼게요. 이렇게.
촉하고 보들보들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잘라서 가볼게요. 쫀득쫀득하고 속은 촉촉하고 이렇게 완성했어요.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고 쉽고 맛있게 꼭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